성경은 그리스도의 부활과 승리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바울은 만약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고 우리의 믿음도 헛것이고 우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라. 죄의 필연적 종착역은 죽음입니다. 죄의 결과로 죽음을 당하는데 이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지 못하면 죄의 권세를 완전히 깨뜨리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심으로 죄의 권세를 완전하게 깨뜨리신 겁니다. 이 부활은 역사적 사실입니다. 그럼 이 부활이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느냐? 부활신앙은 나의 장래의 소망입니다. 그리스도의 부활과 더불어서 고린도전서 15장에서 말씀하는 것이 몇 가지 있는데, 첫 번째로 먼저는 그리스도가 부활하시고 그가 다시 오실 때 그에게 속한 자도 부활한다. 그리스도께서 모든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로 첫 부활을 하시고 그에게 속한 믿음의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부활을 따라 다시 살아나게 된다. 그럼 언제 우리가 부활할까요? 장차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우리가 부활합니다. 성도들이 이 땅의 삶을 다 살면 주의 품 안에 안식해요. 모든 수고를 그치고 다 쉽니다. 그랬다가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 생명의 부활로 일어나요. 죄와 사망에 대한 승리의 부활이요, 영원한 안식으로 들어가는 생명의 부활을 하는 것입니다. 이 장래의 소망으로서의 부활은 우리에게 우리가 어떤 모양으로 부활하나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우리는 이 몸으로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우리가 부활할 때 신령한 신비하게 변화되어지는데 순식간에 홀연히 변화되어진다. 그래서 그 변화가 어떤 변화냐? 53절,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할 것을 입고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할 몸으로 입는 신비한 변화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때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그것이 우리의 구원의 완성임을 우리가 바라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부활은 현재의 소망이다. 부활의 신앙으로 우리는 현재의 고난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장차 부활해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 산다는 이 소망을 가지고 현재의 고난을 이기고 현재의 고난 가운데 인내하고 결국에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부활과 이 하나님의 나라를 염두하고 34절에 당부했습니다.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이게 부활신앙의 성도의 모습입니다. 이 땅이 다가 아니기 때문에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이 부활신앙은 그리스도인들의 현재의 삶을 통제합니다. 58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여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우리도 첫 열매인 그리스도를 따라서 부활할 것을 확신하면서 오늘 인내하고 힘쓰는 그 수고의 삶이 결단코 헛되지 않은 것을 확신하며 우리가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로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